우리가 꿈꾸던 미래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더 빠르고, 더 편리하고, 더 스마트한 세상. 이제 우리는 로봇과 함께 살아갈 세상을 준비해야 합니다. 로봇 산업은 경제혁신의 기반이자 성장 잠재력이 높은 고부가가치 미래 산업으로 글로벌 로봇 시장은 빠른 진화와 국가별 선점 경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인천은 로봇 산업을 핵심 미래 전략 산업으로 지정하여 산업 규모 확대 및 인프라 구축 등 로봇 산업 경쟁력 확보와 로봇 친화적 환경 조성을 통해 K-로봇 혁신에 앞장서겠습니다. 대한민국 로봇 산업의 시작이자 미래 산업을 선도할 로봇 산업의 중심지. 혁신의 출발점. 여기는 인천로봇랜드입니다. 인천 로봇랜드는 지능형 로봇의 개발과 보급을 촉진하고 그 기반을 조성하여 로봇 산업의 지속적 발전을 목표로 산업통상자원부와 인천광역시, 인천도시공사가 추진하는 대규모 국책사업입니다. 또한 인천 로봇랜드는 송도, 영종, 청라로 이어지는 경제자유구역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 사통팔달의 교통망과 우수한 주거 배후단지를 갖춘 최적의 입지로서 하나금융타운, 아산의료복합타운, 청라시티타워 등 대규모 앵커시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인천 로봇랜드 내 업무시설은 첨단 산업 연구 및 창업공간 지원과 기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로봇산업시설은 로봇산업의 시작점인 연구개발, 첨단 기술과 혁신이 만나 새로운 시너지를 낼 제조 생산, 로봇과 세상을 연결해줄 판매 수요 창출, 데이터 기반 체험 및 실증을 통해 로봇산업 원스톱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합니다. 상업시설은 로봇 전시, 서비스, 판매 등 인간과 로봇이 함께 소통, 교류하는 향유 공간과 서해바다를 조망하는 친수 공간을 조성합니다. 유원시설은 테마파크를 조성하여 로봇을 직접 배우고 체험하는 공익시설을 연계한 미래지향적 복합문화공간을 조성합니다.
이처럼 인천 로봇랜드는 로봇 산업 혁신 생태계를 구축하고 첨단 기술과 레저 문화가 결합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함으로써 로봇 산업의 글로벌 거점으로 성장하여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로봇 시장을 주도하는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인천시와 인천도시공사는 공공성과 안정성을 기반으로 유치기업들에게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기업이 일하기 좋은 융복합도시를 조성하겠습니다. 인천이 글로벌 톱텐 도시로 도약하는 데 로봇랜드가 중심 역할을 다해낼 것입니다.
로봇과 인간이 함께하는 세상. 경계와 한계가 없는 무한한 가능성의 도시, 인천. 미래를 움직이는 힘. 인천로봇랜드.